에스겔 47장 13절부터 48장 35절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47장 13절로 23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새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위해 땅을 분배해 주시고 새로운 경계선을 정해 주십니다. 이는 옛날 족장들에게 약속으로 주어졌던 가나안 땅을 여호수아의 주도로 제비 뽑아 나누어 주셨던 것처럼 새 성전 시대를 시작하면서 땅을 다시 분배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원칙이 적용됩니다. 첫째, 모든 땅은 공평하게 나누어 가져야 합니다. 예전에는 지파의 크기에 따라 땅의 넓이가 다르게 분배되었지만 에스겔의 새 성전 시대에는 큰 지파든 작은 지파든 아무 차이 없이 동일한 크기의 땅을 분배받게 됩니다. 둘째, 그 분배의 범위에 타국인, 즉 이방인도 포함해야 합니다. 옛 이스라엘에서는 땅의 권리가 없었던 타국인들이 새 성전 공동체에서는 땅을 분배받게 됩니다. 이것은 성령을 통해 이방인에게까지 복음이 증거될 새 언약 시대를 상징하는 말씀입니다. 1절로 29절입니다. 여기서는 새 성전 시대의 이스라엘 지파의 땅들이 어떻게 분배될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시대의 땅 분배를 함께 보면서 그 차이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보시겠습니다. 가장 먼저 살펴볼 차이점은 요단 동편 지역의 유무입니다. 왼쪽 그림을 보시면 가운데 요단강을 중심으로 동쪽에 므낫세 반지파, 갓지파, 르우벤 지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새 성전 시대에는 요단 동편 지역에 있던 지파들도 전부 요단 서편인 가나안 땅으로 이동해 있습니다. 두 번째 차이점은 모든 지파들의 위치가 새롭게 정해졌고 땅의 크기가 일정해졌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차이점은 가장 중요한 차이점인데요. 유다와 베냐민 사이에 거룩한 땅이 자리 잡고 있고 그 중심에 성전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로써 새 성전 시대는 그야말로 거룩의 시대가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30절로 35절입니다. 에스겔은 새로운 성읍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성읍의 이름은 말하지 않고 그 성읍의 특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성읍에는 12개의 문이 있는데 북쪽에는 르우벤문, 유다문, 레위문이 있고 동쪽에는 요셉문, 베냐민문, 단문이 있으며 남쪽에는 시므온문, 잇사갈문, 스불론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서쪽에는 갓문, 아셀문, 납달리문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똑같은 특징을 가진 성읍이 요한계시록에도 등장합니다. 요한계시록 21장 10절로 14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12문이 있는데 문에 12천사가 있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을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 12지파의 이름들이라. 동쪽에 세 문, 북쪽에 세 문, 남쪽에 세 문, 서쪽에 세 문이니 그 성의 성곽에는 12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는 어린 양의 12사도의 12 이름이 있더라.
아멘. 에스겔이 환상 중에 본 성읍은 새 하늘과 새 땅에 세워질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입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 즉 교회를 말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에스겔서에서는 새 예루살렘 성에 또 다른 이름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바로 여호와 삼마입니다. 이 말은 여호와께서 거기 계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단 하나였습니다. 자신의 백성과 함께 계시길 원했던 것이지요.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의 단 하나의 소원도 여호와 삼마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러한 꿈과 우리의 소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통해 성취되며 영원으로 그 시점이 옮겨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여호와 삼마를 마음에 품고 하나님의 성전이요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으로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기도함으로 기대함으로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이러한 삶을 함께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